박항서 결국 큰일냈다. 안정환과 대반전 폭탄 발표에 난리난 이강인과 대한축구협회. 세계 랭킹 22위 대한민국이 대표팀 임시감독으로 박항서 67를 고르지 않아 어려운 길에 스스로 들어갔다는 비판을 받았다. 한국은 3월 20일 26일 2026 제23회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2라운드 C조 3, 4차전 홈 원정 경기로 세계 랭킹 101위 태국을 상대한다. 황선홍, 56, 23세 이하 대표팀 감독이 두 경기 지휘봉을 잡는다. 그러나 베트남 통던사 비엔남은 대한축구협회는 박항서 감독이 아닌 황선홍 감독을 사령탑 대행으로 선택해 오프사이드를 자초했다 며 꼬집었다. 누가 강요하지 않았는데도 하지 말아야 할 결정을 했다는 비유다. 통던사 비엔남은 베트남 정부 뉴스통신사로 현지에서 가장 높은 권위를 인정받는 매체다. 박항서는 동남아시아 축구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만큼 태국과 2년 전 한국 대표팀 임시감독으로 적합했다. 고 봤다. 박항서 감독은 검은색 위쪽 삼각형 2018년 동남아시아 선수권대회 우승, 검은색 위쪽 삼각형 2018년 제3회 23세 이하 아시아 선수권대회 준우승, 검은색 위쪽 삼각형 2019-2022년 제30, 31회 동남아시안게임 남자축구 금메달을 이끌어 베트남 스포츠 역사를 새로 썼다. 통던사 비엔남은 박항서 감독은 동남아시아 축구를 잘 안다. 한국이 홈경기뿐 아니라 원정에서도 태국을 쉽게 무력화시킬 수 있게 도울만했다 며 지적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을 2019년 제19회 아시아 선수권대회 준준결승에 진출시켜 메이저대회 본선에서도 능력을 발휘했다. 그의 동남아시아 축구연맹 AFF 올해의 지도자상을 받은 이유다. 통던사 비엔남은 한국 축구는 좋은 선수가 많지만 단결력과 화합이 부족하다. 임시감독 박항서는 합리적인 선정으로 평가받았을 것이라며 경기 외적인 리더십 역시 긍정적으로 봤다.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C조에는 세계 랭킹 88위 중국과 156위 싱가포르 또한 있다. 한국은 2차전 중국 원정 3에서 0 승리로 큰 고비를 넘은 만큼 태국과 원정 경기를 잘 치르면 3차 예선 참가 자격이 주어지는 2위 안에 무난히 들게 된다. 그러나 한국은 2024년 1월 제18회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24강 2조 3차전에서 세계 랭킹 132위 말레이시아와 3에서 3으로 비겼다. 태국전 중요성이 더 강조되는 이유다. 황선홍 감독은 2013-2016 K리그 1 최우수 지도자상을 받았다. 제33회 프랑스 파리하계올림픽 남자 축구 출전권 3장이 걸린 제6회 23세 이하 선수권대회 4월 15일 개막을 앞둔 상황에서 임시 사령탑으로 북중미 월드컵 예선까지 준비하게 됐다.
2. 탁구 게이트 후 첫 어시스트 이강인. 1 구보와 맞대결서도 판정승, 김민재는 벤치. 축구국가대표팀 갈등 사태로 홍역을 앓은 이강인, 23, 이 파리 생제르맹 복귀 후 첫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다. 이강인은 6일, 한국 시간, 레알레 아레나에서 벌어진 레알 소시에다드, 스페인와 2023에서 2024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16강 원정 2차전에 후반 시작과 함께 투입돼 1에서 0으로 앞선 후반 11분 킬리안 음바페, 프랑스, 위 결승골을 어시스트했다. 2에서 1로 승리한 PSG는 1, 2차전 합계 스코어 4에서 1로 대회 8강에 올랐다. 최근 이강인은 컨디션 난조를 겪었다. 2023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3골 1도움을 올리며 대표팀 공격을 이끌었지만 팀이 졸전을 거듭한 요르단과 준결승에선 속수무책이었다. 대표팀 내부 알력까지 드러났다. 아시안컵 준결승 전날 대표팀 저녁 식사 시간에 이강인을 비롯한 젊은 선수들이 탁구를 치러 먼저 자리를 떠났고 고참 선수들과 언쟁으로 번졌다. 이 과정에서 주장 손흥민, 32 토트넘, 이 제지하려 했지만 이강인이 불만을 터뜨리며 무례한 행동까지 한 것으로 드러났다. 비난 여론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이강인은 런던에 있는 손흥민에게 찾아가 직접 사과했다. 이로써 사건은 어느 정도 봉합됐지만 이강인은 아시안컵을 마치고 PSG로 돌아간 뒤 리그 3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했다. 아시안컵의 실패와 탁구 게이트의 여파가 그의 어깨를 무겁게 짓누르는 듯했다. 그러나 이강인은 기어이 실력을 입증했다. 레알 소시에다드전을 벤치에서 시작했지만 교체 투입 이후 음바페를 향한 감각적 패스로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축구 통계 전문 풋모보로부터 7.32 준수한 평점을 받은 이강인은 탁구 게이트 이후 반등의 발판을 마련했다. 팀의 8강행을 이끈 이강인은 절친한 사이인 레알 소시에다드 구보 다케후사, 일본와 대결에서도 판정승을 거뒀다. 유년 시절부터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유망주로 비교됐던 둘은 2021에서 2022 시즌 마요르카, 스페인에서 한솥밥을 먹으며 우정을 쌓았다. 하지만 어느덧 적으로 만나 희비가 엇갈렸다. 구보는 이날 61%의 저조한 패스 성공률에 그쳤고 장기인 드리블을 한 차례도 성공하지 못했다. 한편 또 다른 유럽 빅리거인 김민재, 28 바이에른 뮌헨, 는 같은 시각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라치오, 이탈리아와 UCL 16강 홈 2차전에 결장했다. 올 시즌 바이에른 뮌헨, 독일으로 이적해 27경기를 소화하며 확고한 주전으로 자리 잡았지만 이날 라치오전에선 같은 포지션의 에릭 다이어, 잉글랜드와 마타이스 더리흐트, 네덜란드에게 밀려 벤치를 지켰다.
바이에른 뮌헨은 3에서 0으로 이겨 1, 2차전 합계 스코어 3에서 1로 8강 진출에 성공했다. 3. 뭐 할 말 없냐? 오른쪽 화살표, 전술이 X 같아요. 히샬리송. 감독의 욕설, 한 바가지, 추억 오른쪽 화살표 닥충 세리머니만 하는 바보 아니었구나. 토트넘 홋스퍼 공격수 히샬리송이 안토니오 콘테 전 감독에게 직설적으로 욕설한 일화가 공개됐다. 영국 풋볼런던은 5일, 한국 시간, 토트넘 팀 회의 도중 히샬리송은 콘테와 팀 동료들에게 팀 전술과 포메이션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거리낌 없이 정확하게 말했다. 라며 히샬리송이 콘테 감독에게 욕설을 했다고 전했다. 매체에 따르면 최근 히샬리송은 같은 브라질 국적 라이트백 에메르송 로얄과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당시 상황을 설명했다. 에메르송은 히샬리송이 팀 회의에 지각했다. 콘테가 히샬리송에게 팀에게 할 말이 있나? 사과하고 싶지 않나? 라고 물었다. 라고 말하면서 콘테는 늦게 도착하는 다른 선수들에게도 같은 질문을 던졌다. 그 선수들은 아니요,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다. 하지만 히샬리송은 아니었다. 라고 웃었다. 이어 그런 상황이면 콘테와 동료들에게 사과해야 하지 않나? 하지만 히샬리송은 출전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다라고 말했다. 내 생각에 히샬리송은 할 말이 있냐? 는 콘테의 질문을 말 그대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고 알아들은 것 같았다. 라며 히샬리송은 우리가 뛰는 포메이션은 이라며 욕하기 시작했다. 그 뒤로 몇 마디를 더 했다. 라고 히샬리송이 당시 팀 전술에 대해 욕을 했다고 밝혔다. 에메르송이 당시 상황을 말하자 히샬리송이 보충 설명했다. 히샬리송은 난 생각나는 걸 모두 말했던 것 같다. 시간이 더 필요하다거나 이 포메이션은 좋지 않다. 난 아직 적응하지 못했다. 이 전술은 뭐 같다라고 말했다. 라면서 내가 말을 꺼내자 뒤에 있던 사람들이 웃기 시작했다. 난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라고 생각했다. 라고 했다. 그러면서 난 콘테가 한 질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고 연습했던 것들만 말하기 시작했다. 라고 머릿속에서 연습하던 말들을 꺼낸 것이었다고 덧붙였다. 히샬리송과 콘테는 그리 좋은 관계를 맺지 못했다. 당시 출전 시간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던 히샬리송은 AC 밀란과의 유럽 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16강전 이후 이해할 수 없다. 난 웨스트햄, 첼시와의 경기에서 선발 출전해 2승을 거두며 좋은 흐름을 타고 있었다. 며 하지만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코치는 나를 울버햄프턴전 벤치에 앉혔고 어떤 말도 해주지 않았다. 콘테도 오늘날 다시 벤치에 앉혔다. 라고 콘테의 기용 방식에 불만을 드러냈다. 이어 나는 프로다. 매일 선발 출전하고 싶다. 지난 두 경기 동안 잘 뛰었고 오늘도 내가 뛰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라며 선발 자리를 직접 요구했다.
그러자 콘테는 실력으로 증명하라고 맞섰다. 콘테는 일단 히샬리송의 인터뷰를 봤다. 날 비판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히샬리송은 그의 시즌을 비난했고 그가 옳다며 좋지 않았고 부상이 있었으며 월드컵 이후 부상을 입었다. 난 히샬리송 스스로 이번 시즌이 좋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이 정말 솔직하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히샬리송의 시즌은 끝나지 않았다. 난 그가 뛸 자격이 있다면 그에게 기회를 줄 것이다. 라며 히샬리송에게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라고 정면으로 반박했다. 이후 두 사람의 행보는 극을 달렸다. 콘테는 성적 부진으로 토트넘을 떠났다. 히샬리송은 현재 토트넘에서 부활에 성공했다. 이번 시즌 리그 22경기에서 출전해 10골 3도움을 기록하고 있다. 특히 손흥민이 아시안컵 참가로 팀을 비운 동안 해결사로 활약하며 토트넘의 상승세를 이끌었다. 하지만 최근 무릎 부상을 당해 3에서 4주 동안 결장이 예상된다.